109A.
서울과 수도권 남부권에서 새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라면 최근 한 단지에 쏠리는 이례적인 관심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용인 남사아곡지구의 대단지 신축 그리고 브랜드 아파트가 동시에 갖는 상징성과 미래가치, 실거주 만족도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한 현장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주목을 받고 있는 이 단지는 상품성, 입지, 교통, 생활 인프라 그리고 미래 개발 호재까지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는 실수요자, 투자자, 신혼부부, 갈아타기 수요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교통과 미래가치입니다. 남사아곡지구는 용인 남부권에서 최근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신흥 주거타운으로 GTX-A 용인역 예정, 경강선 연장, 용인 플랫폼시티 개발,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등 수도권 남부권역의 대형 교통, 산업 호재가 집중된 곳입니다. 반경 5km 이내의 GTX-A 노선은 물론 경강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용인, 서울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이 집약되어 있고 용인 플랫폼시티, 반도체 클러스터 등 미래가치가 확실한 개발 사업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도 점차 확장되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초, 중, 고가 도보권에 배치될 예정이고 남사읍 행정타운, 대형마트, 병원, 문화시설, 공원 등 생활 편의시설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남사아곡지구 내에는 대규모 근린공원과 산책로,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되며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맘스카페, 어린이집 등 다양한 커뮤니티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상품성 측면에서도 이 단지는 브랜드의 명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84타입은 4베이 판상형 구조, 맞통풍 설계, 드레스룸, 팬트리, 알파룸 등 실수요자들이 선호하는 최신 평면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09타입 이상 중대형 평면은 광폭 거실, 대형 주방, 대형 드레스룸, 팬트리, 파우더룸, 알파룸 등 고급 주거 트렌드를 반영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넓은 동간거리부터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채광과 통풍, 프라이버시까지 모두 고려한 구조입니다. 현재 계약금 5%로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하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실제로 현장에 방문해보면 단지 내외부의 쾌적함과 실용성, 그리고 관리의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고층 아파트의 장점을 살린 조망과 1조, 각 세대별 프라이버시가 잘 지켜지는 구조, 실거주자들에게는 경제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커뮤니티 시설과 조경, 단지 내 산책로, 어린이 놀이터 등은 가족 단위 실거주자에게 특히 높은 만족도를 안겨줄 것으로 보여지네요. 단지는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 7블록 남사아곡지구의 핵심 입지에 자리합니다. 총 660세대 7개 동, 지하 2층부터 지상 27층까지의 대단지로 현대건설이 시공을 맡았습니다. 단지 내외부 모두 현대적이고 세련된 건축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도시적이면서도 자연과 어우러지는 조경이 인상적입니다. 중심에는 입주민을 위한 가족 단위 실거주자들이 원하는 시설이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분양가를 알려드릴게요.
84타입은 5억 7천만 원대부터 5억 9천만 원대, 109타입은 6억 8천만 원대에서 7억 4천만 원대, 132타입은 7억 8천만 원대에서 8억 4천만 원대, 150타입은 13억 원대, 182타입 펜트하우스는 15억 원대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층수와 동 위치, 타입에 따라 세부 가격이 달라지니까 꼭 체크해보세요. 제가 이 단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대형 브랜드 신축이면서도 용인 남부권에서 보기 드문 대단지, 그리고 GTX, 경강선, 플랫폼시티, 반도체 클러스터 등 미래 가치가 확실한 입지라는 점입니다. 둘째, 84타입부터 182타입까지 다양한 평면, 포베이 판상형, 광폭 거실, 대형 드레스룸, 팬트리, 알파룸, 고급 마감재, 다양한 옵션 등 상품성과 실거주 만족도가 모두 뛰어납니다. 셋째, 계약금 5%, 중도금 대출, 세대창고 제공, 선착순 동호수 지정 등과 신축 34평 84타입 마지막 5억 원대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 단지는 단순히 신축, 브랜드, 입지, 상품성만으로 설명되기엔 아까운 곳입니다. 실거주 만족도, 미래가치, 금융 혜택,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한 마지막 잔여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현장 방문과 상담을 통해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짜줍줍 채널에서는 매일 새로운 분양, 미분양, 할인 소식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성공적인 선택지를 꾸준히 전달드릴 테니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선점해보세요.